자, 3분입니다. 최대 출식. 안녕하세요. 버너구매왕 버구왕입니다. 시청자분들의 의견을 반영해서 미듀 사프의 외곽화구 기출식으로 다시 한번 검증을 해보겠습니다. 먼저 사프, 자, 물의 온도 25.2도씨. 자, 시작. 1분 경과, 2분 경과, 2분 30초. 자, 코펜 안쪽에 보면 지금 외곽에 지금 기포가 생기고 있죠. 3분 경과, 4분 경과, 5분 경과, 6분 경과. 자, 똑같이 7분 끓여 보겠습니다. 자, 6분 30초 끓는 모습을 좀 봐주세요. 7분. 자, 사하라 프로입니다. 기출식 외곽 화구 물 1리터 종료. 자, 미듀 해보겠습니다. 자, 온도 25.3도 체크되고 있습니다. 타이머하고 강불 시작. 자, 1분 경과, 2분 경과, 3분 경과, 4분 경과. 자, 외곽 쪽에 기포가 조금씩 올라오고 있습니다. 5분 경과, 6분 경과, 자, 7분 경과. 사프 정도만큼은 끓지 못하고 있습니다. 한번 사프와 비슷하게 한번 끓을 수 있을지 한번 더 한번 해볼게요. 자, 7분 25초. 듀얼 파워 스토브 액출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기어간 예열시키고요. 가스통 뒤집겠습니다. 액출. 1분 지나고 있고요. 2분 지나고 있습니다. 3분 지나고 있고요. 듀얼 파워 스토브는 중앙 쪽에 연공이 있어서 가운데 부분이 가장 먼저 끓고 가장 화력이 강합니다. 그래서 물이 지금 가운데부터 끓고 있어요. 4분 보겠습니다. 테스트 종료. 자, 이번에는 사하라프로 액출식으로 테스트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예열관 예열하고 있고요. 시작. 자, 1분 지나고 있습니다. 2분 지나고 있고요. 3분 지나고 있습니다. 4분 지나고 있고요. 끓기 시작합니다.
날씨가 엄청나게 더워요. 좀 있으면 기출식은 사용 못합니다. 액출식으로 사용을 해야 됩니다. 해볼게요. 자, 약불 사하라프로 본체 밸브로 조절하고 있습니다. 중약불, 강불, 최고 강하게. 이번에는 액출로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자, 기화관 예열시키고요. 자, 액출식으로 변경했습니다. 자, 시작. 캠프 1 액출식으로 테스트하고 있습니다. 2분 경과, 4분 경과, 4분 30초. 자, 5분. 자, 5분에 팔팔 끓고 있습니다. 자, 날씨가 따뜻해서 액출과 기출의 큰 차이는 없지만 40초가량 단축이 됐습니다. 액출식으로 사용했을 때. 테스트 종료. 듀얼 파워스토브 외곽하고 액출식으로 변경해서 테스트해 보겠습니다. 예열 좀 하고요. 시작. 1분 지났고요. 2분, 3분 지났습니다. 4분 지났고요. 5분 지나고 있습니다. 3분 종료하겠습니다. 사하라프로 외곽 화구 단독 액출식. 자, 예열하고요. 자, 화력 줄이고 시작. 자, 1분 경과, 2분 경과, 3분 경과, 4분 경과. 완전히 끓을 때까지 끓여 보겠습니다. 자, 5분. 사하라프로 외곽 단독 액출식입니다. 이번에는 중앙, 외곽 동시에 액출식으로 테스트 해 보겠습니다. 자, 56초, 2분, 2분 54초, 3분. 자, 3분입니다. 3분 정도에 완벽하게 끓었습니다. 중앙, 외곽 동시에 액출식으로 3분 걸렸습니다. 자, 이번에는 사하라프로 액출식으로 중앙, 외곽 동시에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예열 좀 하고요. 살짝. 1분, 2분. 듀얼스토브는 3분에 끓었죠.
자, 3분 2초 동일합니다. 테스트 종료. 사하라프로 액출식으로 사용했을 때 화력 조절이 잘 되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최소 화력으로 세팅해 놓은 상태고요. 자, 중앙 외곽 살짝 키워 볼게요. 외곽 최대, 다시 화력 줄이고 다음 중앙 화력, 중앙하고 최대, 다시 화력 줄이고 약하게, 다시 살짝 강하게, 좀 더 강하게, 아주 강하게, 외곽 강하게, 가장 세게, 약하게, 가장 약하게, 세게, 중앙, 중앙 약하게, 외곽 세게, 약하게. 자, 사하라프로 화력 테스트 해봤습니다. 자, 이번에는 미듀 해보겠습니다. 자, 둘 다 최소 상태입니다. 자, 해볼게요. 아이고. 자, 약하게, 강하게, 약하게, 자, 외곽 약하게, 강하게, 둘 다 강하게, 최대 화력. 자, 외곽 약하게, 가운데 둘 다 약하게. 약하게, 강하게, 약하게, 중앙 강하게, 아주 강하게, 약하게, 외곽, 중앙 끄고 외곽 제일 세게, 약하게, 중앙, 약하게, 세게, 세게, 약하게, 외곽 세게, 둘 다 세게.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